안녕하세요. 바둑학원의 박원장입니다. 오늘도 주제를 가지고 푸는 내 맥점 문제풀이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 보면 문제가 굉장히 네, 괴상하죠. 지금 백활로는 다섯 개나 되고 흑활로는 네, 세 개밖에 없어요. 그리고 뭐 이상한 데 돌이 하나 있기도 하고요. 지금 이 문제는 일단 이 네 점을 구출하는 게 핵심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일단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활로가 너무 많기 때문에 일반적인 수로는 해결이 안 돼요. 백이 젖히면 이어서 버틴다 하더라도 있는 순간 이거는 뭐 활로 차이가 워낙 많이 나니까 아예 가치가 없는 네, 한 수라고 볼 수 있죠. 자, 그러면 우리는 정답을 어디서 찾아야 되느냐? 바로 네, 여기 끊어져 있어서 있는 이 두 점, 이 약점, 그리고 여기 두 점을 활용해서 첫 수를 찾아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서 그냥 뻗어서 뭔가 맛보기를 노리겠다. 네가 지키면 뭔가 이렇게 장문을 씌울 거야, 뭐 이 뜻인데, 이 수는 백이 그냥 줄여가기만 하면 네, 간단하게 해결이 되죠. 축이 됐으면 좋겠는데 아, 이 돌이 괜히 있던 게 아니었어요. 그죠? 네, 축에 걸리기 때문에 결국에는 흑이 내 모든 작전에 실패할 수밖에 없는 네, 그런 안타까운 첫수라고 볼 수 있어요. 물론 노림은 좋았지만 항상 우리 편의 활로를 세두어야 한다는 거, 네, 그거 알아두시면 되고요. 그러면 여기서 장문을 먼저 씌우는, 네, 이건 어떨까요? 네, 이수 역시 백이 그냥 밀고 나가서 쭉쭉 밀기만 하면 지금 이 두 점을 제압할 방법이 없죠. 네, 그래서 나가게 되면 다 연결이 되기 때문에 이것도 안타깝게 정답이 아닌 거죠. 자, 그럼 여기서 정답이 어디냐? 네, 정답은 바로 오늘의 주제인 붙임을 활용한 맥점 문제 풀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바로 네, 여기 이 문제는 배붙임 자리가 급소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뒀을 때 어, 이제 굉장히 난이도가 확 쉬워졌어요. 일단 백이 단수 치면 네, 밀고 나갔다가 나갈 때 여길 끊어잡는 순간 이건 뭐 백이 난리가 났죠. 네, 이거는 완전 망한 거고요. 두려면 그러면은 이렇게 네, 나가야 되는데 이거는 두고 젖힐 때 네, 장문을 씌워서 일단 이 백을 확실히 잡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네 점을 구출하는데 이거는 조금 안타까운 게 젖히는 수가 있죠. 그러면 흑이 자충이라서 네, 둘 수가 없어요. 그러면 잡아야 되는데 백이 이거를 선수로 넘어가는 게 조금 네, 불만이란 말이죠. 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붙이고 나갈 때 여기 하나 밀고 백이 버틴다면 단수를 한 방 네, 쳐주는 거예요. 이걸 쳐주고 장문을 씌우게 되면 이제는 수가 안 나죠. 백이 젖혀서 둔다고 하더라도 네, 이어서 버티면 단수 칠 때 먼저 잡아서 요 한 점 정도 떼주고 네, 이거 통째로 잡는다면 이게 가장 네, 만족스러운 형태가 아닐까 네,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문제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면요. 안쪽에서 활로가 너무 부족해서 수상전이 도저히 안 될 때는 네, 바깥에서 정답을 찾는 거예요. 내 활로를 정확히 안다면 네, 이런 어설픈 수들은 젖혀서 바로 죽으니까 안 되고 오늘의 주제인 붙임을 사용해 주라는 거. 나갈 때 밀고 올라가면 그냥 씌우면 이 네 점이 살아가는 네, 그런 맛이 있기 때문에 여기선 그렇게 두지 말고 선수 활용까지 해놓고 잡아야 네, 이 문제의 진정한 정답이 아닐까 네, 생각이 됩니다. 자, 바로 다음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문제인데요. 어, 지금 요거 네, 이 세 점이 딱 걸려 있고 한 점의 약점이 있어요. 아마 저희 학원 내 친구들이라면 잽싸게 이거 딱 연결해서 넘기고 젖히는 선수까지 해놓고 자기는 끝내기 잘했다고 막 그럴 것 같은데, 지금 요게 문제라고 다시 하면은 네, 실전에서처럼 이렇게 두진 않겠죠. 뭔가 이 세 점을 공격하는 수법이 있나 없나 네, 고민하지 않을까 생각되는데, 일단 이거 공격한다고 끊는다, 네, 이건 또 안 됩니다. 끊었을 때 단수 치면 따는 순간 그냥 살아버렸죠. 뭐 찌르고 들어가 봐야 네, 맞기만 하면 그만이기 때문에 별로 의미가 없어요. 자, 그러면 이게 안 되니까 젖히는 수, 네, 이거 어떨까요? 이것도 안 될 것 같아요. 일단 두고 둘 때 여기 네, 일단 끊어가는 수가 있죠. 여기서 두고 단수 치면 일단 요렇게 치는 건 살아서 안 되니까 버티자 이건데, 나갈 때 백이 딴다면 막으면은 네, 두 집을 내고요. 치중 가는 수는 아, 여기 뛰는 수가 너무 고약해요. 두면은 네, 연결해서 살고 잡으려면 끼워야 되는데 네, 여기 두는 순간 이렇게 되면 다 죽어서 안 되니까 여기 두는데, 아, 이때는 뭐 요 정도 내 있기만 해도 흑집을 너무 막 다 박살을 내고 살았기 때문에 네, 이거는 거의 망했다고 네, 볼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이렇게 젖히는 수 어떨까요? 네, 이거는 끊었을 때 흑도 젖혀서 아, 나 뭔가 패를 내겠다 이 뜻인데, 이 패는 안타깝게도 네, 꽃놀이 패죠. 네, 이거는 뭐 백이 져도 원래 죽을 돌 패나면 얼마나 기쁘겠어요. 이거는 흑이 만족할 수가 없는 모양이에요. 자, 이제 눈치채신 분 있을 텐데 여기서 정답, 바로 오늘의 주제인 네, 이 붙임의 한 수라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백은 일단 넘어갈 수는 없죠. 단수 치면 죽었죠. 내리는 수도 끊고 연결하면 다 죽기 때문에 백의 한 수는 무조건 끊어갈 수밖에 없어요. 여기서 흑이 이렇게 단수 쳐서 패를 만드는 거를 또 수있게 보인다고 이것도 하시면 안 돼요. 이 패는 뭐라 그랬죠? 네, 백의 꽃놀이 패기 때문에 이건 흑이 지면 망하는 형태예요. 자, 여기 붙인 다음에 어떻게 하느냐? 첫 번째로는 네, 이렇게 네, 뻗어주는 수가 또 아주 멋진 수 중 하나예요. 넘어가면 단수 쳐서 쉽게 해결할 수 있고요. 이렇게 막는 수는 역시나 네, 단수 쳐놓고 막으면 되죠. 자, 그러면 이렇게 잡는다. 역시나 쳐놓고 지금 같은 모양은 이렇게 좀 늦춰 받아주는 게 조금 더 안정적으로 네, 백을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쉽죠? 네. 근데 요거 말고 더 쉽게 해결하는 법, 바로 잡았을 때 네, 요로 연결하면 끝납니다. 네, 따면은 이쪽으로 막거나 아니면 아까 전처럼 네, 뒤편으로 늦춰서 받아주면 쉽게 해결이 돼요. 나가도 젖혀서 결국에는 아주 간단하게 백을 잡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두 번째 문제 정리해드리면 뭐 있거나 이런 수들 네, 다 안되니까 오늘의 맥점인 붙임을 쓰는 거고요. 칠 때 뒤로 쳐서 네, 둘 중 하나로 막아주면 쉽게 잡을 수 있는 네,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까지 네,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문제도 그렇게 어렵지 않은 문제로 준비를 했어요. 오늘 맥점 문제는 아마 그렇게 어렵다고 하신 분 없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자, 주제를 아니까 이제 정답 보이시죠? 네, 보이시지만 안 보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가볍게 네, 설명해 드리자면, 간단하게 치중을 가는 수는 백이 궁도를 넓히는 순간 막고 한 집 만들 때 내려도 연결만 하면 그만이라서 너무 쉽게 살죠. 조금 날카로운 수가 일단 여기를 네, 막는 수예요. 여기를 막으면 이렇게 두면 네, 쉽게 네, 잡을 수가 있죠. 그래서 여기서 막고 넓히게 되는데 이제 붙여서 처리하겠다 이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붙이면 백이 이쪽을 막아갈 때 흑이 한 집을 없애준다면 따면 찌르고요. 이으면 키워서 백을 쉽게 잡을 수 있죠. 하지만 백은 이렇게 두지 않습니다. 이 모양의 최선의 결과는 백이 버티고 버티면 패가 나는 모양이기 때문에 백이 이렇게 두고 여기를 뒀을 때 이쪽을 막는 게 아니고 궁도를 넓히는 순간 좌우동형 형태가 돼서 나가면 한 집, 나가면 한 집이 돼서 잡을 수가 없어요. 물론 바깥에서 메우는 수도 백이 이렇게 지켜주는 게 아니고 네, 바깥에서 한 집 만들면 쉽게 네, 살아갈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오늘의 정답 이제 알고 가도 되겠죠? 바로 붙이는 순간 네, 이게 오늘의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뒀을 때 백이 막는다면 네, 이렇게 막는 순간 쉽게 해결이 되죠. 다른 수는 여기를 이어서 두면 치중 가고요. 두 집 만들면 찔러서 해결이 가능하기 때문에 백이 여기서 막았을 때 이렇게 네, 버티는 이 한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흑이 따면 팻감으로 찾아야 되고요. 있는 수는 버텨야 되는데 이게 계속 패가 나오니까 백한테는 좀 많이 네, 안 좋은 상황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럼 백이 왜 이렇게 두느냐? 백은 당연히 나가서 궁도를 넓히면 해결이 되지 않느냐? 네, 이 수는 막았을 때 백이 이렇게 막으면 진짜 해결이 돼요. 흑이 집 줄여봤자 연결하는 순간 맛보기 형태가 됐죠. 나가면 따고 집 내면 되고요. 치중 가면 이걸 따면 되니까 네, 살았다 이건데, 자, 이 수는 어떻게 되느냐? 여기서 막는 게 아니고요. 바로 네, 끼우는 네, 이 한 수가 아주 좋은 수가 되겠습니다. 백이 줄 때 이으면 죽겠지만 흑도 제가 아까 패라 그랬죠. 네, 버티는 한 수. 네, 여기를 두는 순간 네, 바로 정답 형태가 나온다는 거죠. 이거는 백이 따면 흑도 바로 패를 찾아야 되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아까 전에 막아서 이렇게 진행된 패보다 백 입장에서는 네, 여기를 나가서 끊을 때 위를 끊어서 이 패가 훨씬 더 좋은 형태가 아닐까 생각이 돼요. 그래서 마지막 문제 정리해드리면, 물론 궁도를 좁혀서 압박하는 강한 수단이 있었지만 백이 궁도를 넓혀서 안 되는 거고요. 역시나 오늘 주제인 네, 붙임을 이용해서 나갈 때 끼워서 패를 만드는 네, 그런 수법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배운 네, 맥점, 붙임 맥점이었는데 제가 문제 난이도를 너무 높지 않게 했기 때문에 아마 조금 실력이 있으신 분들은 쉽게 풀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오늘 준비한 문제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 시간에 더욱 재밌는 형태 문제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